무안이 궁금해?
무안은 나에게 꿈이다.
무안은 나에게 도전이다. 어, 왜냐하면 제가 꿈꿨던 일을 지금 도전해서 기회를 만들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이런 그 터전을 주신 거니까 도전이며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
무안은 저에게 고향입니다. 어, 옮겨 다니면서 여러 군데서 살아봤는데 결국 제가 무안에 내려와서 살아보니 그래도 고향이라서 그러는지 정도 있고 어려서부터 이제 지내왔던 곳이라서 더 애정이 가고 애착이 가고 그렇습니다.
무안은 저에게 축제입니다. 저희가 좀 끝쪽에 있어가지고 아이돌을 접하기도 힘들고 연예인을 보기도 힘든데 연예인분들을 초청해서 다 같이 볼 수도 있고 환호성과 재미가 즐길 거리이기 때문입니다.
여러분이 생각하는 무안은? 댓글로 남겨주세요.